안녕하세요. 여행작가 박상준입니다. 제가 이제 필리핀 여행 가이드 세트죠. 그런 시리즈 1, 2, 3권을 지금 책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권은 필리핀 일반에 대한 설명이고, 2권은 마닐라, 3권은 앙헬레스 수빅 사방비치에 대한 설명을 했고요. 3권이 19,800원인데 일반 이 서점이나 예스 인터넷 같은 혹은 알라딘 같은 인터넷 서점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볼까요? 예스 24, 예스 24 들어가서 필리핀 여행 가이드 박상준 한번 쳐볼까요? 제가 가이드는 아니고 <laughs> 책이 가이드 책이죠. 여기 있네요. 필리핀 여행 가이드 세트. 그래서 예스24는 이 책을 10%를 할인해가지고 17,910원에 팔고 있네요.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서 정보가 있고 총 3권이고 책 소개를, 제 책 소개죠. 그래서 이제 1권은 필리핀 전반에 대해 다루었고, 음식, 언어, 지리, 문화, 또 위급한 상황에 닥쳤을 때 내용도 있고, 마닐라, 앙헬레스 사방비치, 이제 오락적인 면이 함유되어 있다 했고, 도시 후면에 스티커인데 이번 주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목차가 있고, 쭉 있고, 이제 저에 대한 소개가 있고요. 네, 있습니다. 책 좀 많이 사주세요. 자, 이제 이런 책 안내고, 책 뒤에 보면은, 볼까요? 이런 책 뒤에도 있고 이런 스티커가 있어요. 이 스티커가 붙어있는 필리핀의 업체를 방문하셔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자기 할인율을 적어놨습니다. 적어놨으니까 할인율에 맞춰서 이걸 사서 보시면 될 겁니다. 요 할인율에 맞춰가지고 스티커가 있으면 5%, 5%, 10%면 10%. 요 책을 보여주세요. 쉽게 말해서 요 스티커가 붙어져 있는 업체를 방문해서 요 스티커가 붙어있는 업체에서 제시하는 할인율에 맞춰서 싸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업체들을 많이 찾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작가 박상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필리핀 마닐라의 그린벨트 지역에서 우리가 마사지를 하고 미용하고 또 시간이 더 되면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전 시간에 신혼부부랄지 오래된 부부랄지 내지는 연인들이 갈 만한 장소 중에 하나로서 마닐라 지역의 그린벨트를 얘기를 했었습니다. 맞습니다. 이 그린벨트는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자체 경비원들에 의해서 통제가 되고 조절이 되고, 그리고 거기에 오는 사람들의 어떤 수준이 상대적으로 교양이 좀 속마음 어떻게 알겠어요. 다만 어떤 사회적인 그 합의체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린벨트 안에서는 어떠한 위험 없이, 어떤 그렇다고 다 위험한 건 아니에요. 아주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제가 또 다음 방송 정도쯤에 과연 필리핀이 위험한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는 관광객인 여러분들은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자, 미국은 위험하지 않고 유럽은 위험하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그린벨트의 지금 마사지랄지 등등에 대해서 얘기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길게 얘기하진 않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린벨트 안에서는 사랑하는 사람과 손을 잡고 아주 즐거운 기분으로 밤늦게까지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필리핀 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어떻게 보면 반짝반짝 빛나는 바다 혹은 바나나 등등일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필리핀 와서 꼭 체험 내지는 꼭 즐겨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 개 중에 하나죠. 바로 마사지입니다. 다른 말로 안마겠죠. 이 필리핀은 필리핀 곳곳에 마사지 샵이라고 마사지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심지어 미용실에서도 해줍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실 때는 일단 전문 마사지를 하는 곳을 가시면 됩니다. 자, 대개 어떤 마사지 가게가 있지만 마사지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린벨트든 마닐라든 필리핀 곳곳을 가면은 그런 마사지 곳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관광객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는 이러한 마사지 샵들이 더 많이 있죠.
여러분들이 마사지를 받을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한 방법으로는 호텔에서 마사지사를 부르는 겁니다. 어떨 때는 호텔 자체에서 마사지사를 채용해 놓는 것도 있을 수 있고, 혹은 외부의 마사지사들을 호텔로 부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도 이제 어떤 부부랄지 커플 갔을 때는 약간 좋은 호텔이겠죠. 당연히 그런 곳에서는 외부에서 마사지사를 부르는 어떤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런데 좋고 비싼 호텔일수록 마사지 값이 어떨까요? 네, 맞습니다. 비쌉니다. 어떨 때는 우리가 시내 내지는 그린벨트에 마사지 샵을 가는 것보다 한 두세 배 정도 비싸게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그 가성비죠. 비용 대비 효과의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는 호텔에서는 일단 멋있는 수영장, 그 수영장에서 아주 가끔, 사실 거기 음료도 좀 비싸요. 아주 가끔 주스 정도 좀 시켜가지고 모히또도 좋죠. 시켜가지고 이제 썬베드에 누워가지고 한 잔 먹는 정도. 그리고 그 멋있는 그 수영장, 야외 수영장입니다. 야외 수영장이 어떤 야자수 그늘에서 야외 수영장 있는 그런 멋진 수영장을 즐기십시오. 그리고 가끔 호텔 내 헬스클럽도 있으니까 헬스클럽도 하시고, 또 굳이 사우나까지는 모르겠는데 사우나도 하실 수 있으면 해보시고요. 자, 어떤 우리가 돈을 지불하고 들어가서 그 호텔에 있는 모든 편의시설 다 이용하면 됩니다. 다만 돈을 내고 지불하는 것들, 반값 이외의 것들은 웬만하면은 바로 20발자국, 30발자국만 나가면은 훨씬 싸게 즐길 수 있는 곳이 많이 있는데요. 그렇죠? 심지어 호텔 안에 있는 <laughs> 냉장고에 있는 것들도 웬만하면은 바깥에서 사서 냉장고에 넣는 게 또 어떤 절약하는 요량이죠. 아니 작가님 왜요? 왜 이렇게 우리가 궁색하게 살아요? 아닙니다. 그건 궁색하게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 말대로만 하면은 잘하면 너무 극단적일 수도 있지만 100만 원에 갔다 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 작가님 왜요? 그게 말이 돼요? 어떻게 100만 원에 신혼여행을 가요? 아니에요. 항공권을 싸게 잡으면 가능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거는 또 나중에 또 제가 항공권을 싸게 잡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건 운이 좋아야죠.
자, 그런데 100만 원 지불하고 1000만 원의 효과를 얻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갔다 온 사람도 아주 만족을 하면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말한 비용 대비 효과의 가장 갑이에요. 가장 즐길 수 있는, 가장 뿌듯함을 느끼는, 특히 여자분들이 이 바로 마사지하고 미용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마사지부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호텔에서 마사지샤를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럴 때는 편하죠. 그리고 좀 이제 또 주위 다른 사람 시선 없이 즐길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어떻게 되죠? 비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린벨트로 나오면은 곳곳에 마사지 샵들이 있습니다. 그 마사지 샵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최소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짜리도 있긴 하지만은 대개 1시간 코스들이 있어요. 프로모션이라 그래가지고 하는 것도 있지만 아무튼 1시간을 즐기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combination, 혼합이죠. Combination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대부분의 필리핀 마사지 샵에서는 제가 나중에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도 더 자세하게 올리겠지만은 대부분의 마사지 샵에서는 몇 가지 마사지의 종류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일단 몸에다가 기름, 오일이죠. 오일을 바르고 쭉 문지르듯이 하는 마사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일 마사지라고 그러죠. 그런데 필리핀 사람들은 이거를 Swedish 마사지라고 그럽니다. 아마도 스웨덴 사람들이 즐겨하는 마사지 기법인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Swedish 마사지는 오일 마사지고, 그리고 이 Swedish 마사지 말고 일반적으로 지압식으로 이렇게 하는 마사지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일본말 히타츠라고 써 있기도 한데요. 히타츠라고 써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plain 마사지, without oil 뭐 이런 식으로 오일 없는 마사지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선호도가 좀 틀리죠. 그리고 또 스톤 마사지라고 뜨거운 돌을 올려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뭐 굳이 더운 나라 와서 뜨거운, 글쎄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선호가 틀리죠. 자, 그래서 나는 오일이 싫어요 그러면 그냥 마사지 without oil 해가지고 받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오일이 좀 나는 좋아요. 그리고 좀 더 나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오일 마사지만 받으면 되는데, 이러한 오일 마사지와 일반 마사지를 혼합을 해서 하는 마사지를 좀 combination, 혼합 마사지, 즉 combination 마사지라 그럽니다. 그래서 보통 아주 싼 곳을 가면은 한 시간에 500페소, 더 싼 것도 있어요. 에어컨 없는 거. 그런 거는 제가 지금 권하지 않습니다. 한 500페소 정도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12,000, 3,000원이죠. 그리고 한 일반적으로 한 1,000페소, 한 25,000원. 1,000페소를 넘어가는 건 제가 굳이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1,000페소를 넘어가는 건 비싼 편이에요. 한 시간에. 자, 즉, 한 시간에 한 25,000원 이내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사지를 받을 때 strong, medium, soft가 있습니다. 스트롱은 너무 세요. 그리고 마사지 받다가 받고 나오면은 아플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꾹꾹 누르는 거 좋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거는 스트롱, 강하게, 미디움, 중간, 소프트, 부드럽게, 뭐 이제 마사지사의 어떤 기법에 따라 가지고 마사지사마다 다 좀 틀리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마사지사의 어떤 그 처음에 받다 보면은 아, 너무 좀 강하다 그러면 미디움라고 말씀하시면 되고, 너무 약하다 그러면 하드 혹은 스트롱 그러면 되고, 그렇죠. 하드라 그래도 되고 스트롱 그래도 되고 다 여러분들 다 알아듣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필리핀을 가다 보면은 가끔 이제 어떤 태국 마사지 샵이죠. 그 이제 태국 마사지 샵들이 조금 있어요. 그런데 이 태국 마사지 샵들이 어떤 뭐 자기네들이 볼 때, 필리핀 사람들이 볼 때도 이 태국 마사지가 <laughs> 유명한가 봅니다. 그래서 체인점이 하나 있습니다. 누에타이라 그래가지고 누에타이 마사지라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가격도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되게 좀 아주 비싸지 않고, 그리고 서비스 어떤 체인점이기 때문에 어떤 서비스의 균질화가 좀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누에타이 마사지를 한번 가보십시오. 제가 제 게시판에 보면은 제가 이제 세부죠. 세부에 제가 아마도 세부의 놀곳에 보면은 세부 마사지 태국식 일본인 누에타이 마사지라고 게시판에 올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동남아 자유인 카페를 들어가면 세부에 놀 곳을 가보면 놀 곳에 세부 마사지, 누아타이 마사지라고 제가 어떤 게시판에 안내판을 했죠. 그래서 이 누에타이 마사지는 필리핀 전역, 즉 마닐라든 앙겔레스든 세부든 아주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무 곳이나 가서 이제 받으셔도 됩니다. 자, 아무 곳이란 마사지 아무 곳이라는 의미도 있고, 누에타이라는 체인점이 어떤 간판이 있는 곳을 들어도 되고, 그래서 제가 저라면은 누에타이라는 곳은 체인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서비스에 대해서 최소한 실망을 하질 않는다. 그리고 가격도 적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마사지도 중상 정도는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일단 게시판을 보면서 서로 이해하시면 훨씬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일단 여러분들이 마사지샵을 가기 전에 미리 어떤 마사지의 종류랄지 일반적인 가격을 이해하고 가시면은, 아, 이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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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류가 있구나와, 그리고 아, 이게 비싸구나 싸구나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한 평균 이상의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평균 이하의 가격을 그럼 좋네요. 싸면서 좋네요. 제공하는 누에타이 마사지의 어떤 일종의 메뉴판이죠. 메뉴판과 가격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마사지를 마치겠습니다. 자, 누에타이 마사지는 대략 풋 마사지, 발 마사지죠. 타이 마사지. 아, 여기는 태국 마사지를 하는군요. 그리고 Swedish 마사지, 즉 제가 말씀드린 오일 마사지죠. 그리고 아로마 오일 마사지, 같은 오일 마사지인데 향기가 나는, 그리고 hot stone 마사지, 뜨거운 돌 올리는 거죠. 뜨거운 찜질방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겠어요. Body scrub, 여자분들은 잘 알 것 같은데요. Body scrub 그러면은 몸에 각질 제거 같은 거겠죠. 근데 작가님, 네, 타이 마사지하고 일반 마사지하고 뭐가 틀려요? 네, 타이 마사지는 오일을 안 씁니다. 그리고 태국은 그들의 전통, 즉 아주 오랜 세월의 전통 동안에 딱 정해진 코스가 있습니다. 즉 마사지를 받는 코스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공중 체조도 시킵니다. 아무튼 그러한 이제 방콕을 가면은 그런 마사지 스쿨도 있습니다. 아주 전통적인 거죠. 그래서 어떠한 첫째 오일을 안 쓰고 태국 마사지는, 타이 마사지는 태국 전 지역에서 정해진 코스란 마사지 방법입니다. 마사지 코스입니다. 따라가지고 가는 마사지입니다. 그리고 이 태국 사람들은 마사지를 통해서 병을 치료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또 태국은 또 나중에 제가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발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1시간에 150페소예요. 싸죠. 우리 돈으로 한 3,500원?
4,000원? 그렇죠? 1시간에. 상상이 되세요? 우리가 1시간에 한 3,500원 정도 주고 발 마사지를 우리나라에서 받을 수 있을까요? 못 받죠. 자, 그리고 머리 마사지도 150페소, 한 3,500원 정도 하네요. 그리고 등, 백 마사지는 등입니다. 등도 한 3,500원, 1시간 동안. 몸만 하는 것도 얼굴도 해야죠. 150페소, 즉 한 3,500원 정도 하죠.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Swedish 마사지, 이제 오일을 이용한 Swedish 마사지는 250페소를 합니다. 자, 이것도 10,000원 미만이 되죠. 그리고 아로마 테라피 마사지는 380페소, 그 다음에 등등 있습니다. 참 싸죠? 그렇죠? 그리고 이런 거를 콤보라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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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가지고 하는 마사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볼 때는 Swedish 마사지만 받아도 큰 무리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있죠. 자, 이 누에타이 마사지라는 제가 말하는 평균 정도 내지 평균 이상의 곳에서도 아주 비싼 마사지라고 해봤자 한 300페소 정도입니다. 그러면 얼마죠? 5,000원, 7,500원. 팁까지 포함하면은 10,000원 미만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평균적으로 우리가 1시간 정도 아주 좋아요. 에어컨도 있고 그리고 안락하고 서로 칸막이로 되어 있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받으면은 한 10,000원 정도에 우리들이 아주 편안하고 즐거운 마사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마사지 여행은 잘 가셨나요? 네. 마사지를 받았으면은 다음에는 우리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얼굴, 주로 얼굴 미용을 하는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것도 한국 대비 상상도 안 되는 가격에 여자분들이 최소한 2시간 정도 아주 안락하고 아주 즐겁고 아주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미용을 하는 곳에서 한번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